물량이 많이 없어서 택배 계약을 못하고 아직도 번거롭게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시나요? 물량이 없어도 집에서 바로 택배 접수와 송장까지 뽑을 수 있는 방법과 오후 2시 이전 주문건 당일 발송이라는 이 상세 페이지 문구를 오늘부터 대표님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동크입니다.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 물건을 사입하고 막상 보내려고 하니 편의점까지 가야 하거나 우체국을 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요. 로켓그로스를 하시는 분들도 물건을 입고하기 위해선 송장 번호가 먼저 나와야 입고 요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점 택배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물량이 나와야 택배 계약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시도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오늘은 물량이 없어도 컴퓨터로 접수만 해놓으면 기사님이 집 앞까지 와서 물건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광고 아닙니다. 바로 한진원클릭 택배라고 하는데요. 복잡한 계약 절차 없이 회원가입 후 승인만 되면 집에서 택배 접수도 되고 송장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 한 건당 2,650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오후 3시 이전 예약 시 기사님이 당일 방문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파트너 캐리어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쿠팡과 한진원클릭이 이번에 손을 잡을 정도로 쿠팡에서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입 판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한진원클릭을 신청하시면 반품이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반품 회수까지 해준다고 하는데요. 요금표를 살펴보면 슬라이딩 요금제라고 해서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가격을 인하해주고 있습니다. 최초 가입하는 달에는 박스 수에 상관없이 3,300원을 시작으로 사용기간 두 달째부터는 30박스 이하는 4,500원, 101박스 이상은 2,900원, 501박스 이상은 2,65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제가 계약하여 사용 중인 곳이 2,900원에서 2,800원 정도니까 이 정도면 저렴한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켓그로스를 이용하는 대표님들은 10kg, 20kg까지 되는 박스를 발송하시기도 하는데요. 한진원클릭을 이용하시면 최대 3변의 합이 140cm에 15kg 이하까지는 접수가 가능하다고 하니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서 6만원에서 7만원 정도면 송장 뽑는 기계를 구입할 수가 있는데, 기계가 있다면 집에서 택배 접수부터 송장 출력까지 가능하고 기계가 없더라도 접수한 정보가 기사님에게 전송되어 현장에서 직접 뽑아주신다고 합니다. 위탁 판매로 꾸준히 판매되는 상품은 도매꾹에서 대량 사입 또는 중국 사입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고 상세 페이지에 오후 3시까지 접수건은 당일 방문한다고 하시니까 상세 페이지에 오후 2시까지 주문 시 당일 발송이라는 문구를 만들어 어필해도 너무 좋은 방법이겠죠. 물량이 한 건이라도 기사님이 집 앞까지 와서 가져가 주시는 한진원클릭 택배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1인 창업자, 스타트업 회사를 겨냥해 나온 서비스인 만큼 온라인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에게는 좋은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하러 갑시다. 감사합니다.